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전도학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역사하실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이 자리를 통해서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시간 되게 하시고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힘이 되고 답이 되고 길이 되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들을 수 없도록 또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미션을 찾지 못하도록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감정과 환경을 파고들어 속이는 모든 어둠의 세력 불신앙의 영들이 지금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 권능의 이름 앞에 무릎 꿇고 떠나가게 하시며 하나님이 이 시간 이 자리를 통해서 최고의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게 하시고 모든 불신앙이 묶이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시간 되도록 성삼위 하나님께서 이 시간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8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8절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사도행전 1장 4절부터 8절까지의 이 본문을 통해서 성령은 누구며 무엇을 하시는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clears throat> 성령은 누구며 무엇을 하시는가?
올바른 신자라고 하면 하나님이 누구신지, 또 그리스도가 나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성령께서 무엇을 하셨는지 하시는지 이것을 정확히 알아야 되고, 그 성령의 권능이 내 것이 되어야 올바른 신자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단 서론적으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사람과 함께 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창세기 1장 26절 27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 하시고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에는 보니까 사람을 만드실 때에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사람이 생영이 됐다 그랬어요. 살아있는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 생기는 하나님의 영이에요. 하나님의 숨이란 말이죠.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으니, 하나님의 숨을 불어넣으니 살아있는 영적 존재가 됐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신 기준이 창세기 2장 17절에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실과를 먹지 마라 라고 하는 그 명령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명령을 가지고 이 말씀을 지킬 때, 이 말씀 따라 살 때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지킬 수 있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이유, 사람을 만드신 이유가 뭐냐면 함께 하시기 위해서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에게 이 사람 사는 세상 가운데에 문제가 왔죠. 인생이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절대적인 문제가 찾아왔어요. 그 절대적인 문제가 찾아왔을 때에 하나님이 주신 답은 무엇이냐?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대가리를 박살낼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여자의 후손이 올 때까지 뭐 하면 되느냐? 가죽옷을 지어 입도록, 그러니까 희생을 계속 하도록 그렇게 하셨죠. 문제 속에 있을 때 하나님과 통하는 길이 뭐냐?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그 후손이 오기까지 이 피언약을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이요, 하나님과 통하는 길이었어요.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사람에게는 그 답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답이 뭐냐면 하나님이 구원 계획을 가지시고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왜 구원 계획을 갖고 계셨냐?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뭘 주셨다 그랬어요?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그거에 자격 조건이 붙어 있지 않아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로마서 5장 8절에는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의 확증이 뭐냐? 이 독생자의 피 흘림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에요. 왜 그 희생이 필요하냐? 다시 함께하는 길을 열기 위해서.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8절 20절 마지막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주신 말씀도 그거예요. 항상 함께 있으리라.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함께 하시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구원에 대한 모든 것은 뭐냐면 함께하는 비밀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거죠. 그렇다고 하면 본론적으로 성령은 누구신가? 도대체 이 성령은 누구시냐? 삼위일체 하나님의 제3위 하나님이 성령이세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보혜사 성령이라고 하죠. 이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요엘서 2장 28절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그 말씀대로 사도행전 2장 17절 18절 그 말씀이 성취되어 오신 그 성령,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임한 그 성령, 하나님의 영이란 말이죠. 그러면서 이 성령은 어떤 영이냐? 그리스도의 영이에요. 그리스도의 영. 사도행전 16장 7절에 무시아로 가고자 했을 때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아니하신지라. 그러니까 이 성령은 예수의 영이다. 그리스도의 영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14장 17절에 이 성령은 진리의 영이에요. 진리를 알도록. 고로 성령은 누구시냐? 하나님 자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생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방법은 뭐냐면 하나님 자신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 누구냐? 하나님 자신이에요. 성령 누구냐? 하나님 자신이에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길을 여시고 이 성령을 통해서 구원을 개인 개인마다 실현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럼 이 성령 하나님은 무엇을 하시느냐? 두 번째로 성령 하나님이 창세기 1장에 보면 이미 창조 사역 때 하나님이 함께 역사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뭐했다 그랬어요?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의 이 영이 수면에 운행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혼돈을 정돈하고 공허한 그거를 충만하게 바꾸고 흑암을 빛으로, 이게 성령께서 이 그 사역 속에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정돈하시고 충만케 하고 빛을 밝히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 사역 때 뭐 하셨어요? 이렇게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다 빛을 두셨잖아요. 그러면서 이 성령 하나님은 뭐 하시냐? 구원 사역을 완성하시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은 구원을 계획하셨어요. 뭘로? 언약의 말씀으로. 성자 그리스도는 이 구원을 성취하셨어요. 말씀의 성취로. 성령 하나님은 이 구원을 완성하셨어요. 개개인 속에 믿는 자들에게 이 그리스도의 효력이 임하도록 그렇게 만드신 거죠. 그 실현하시는, 말씀을 실현하시는 것. 말씀을 실현하심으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는 곳마다 하늘 군대가 동원되고, 성령이 역사하는 곳마다 뭐요? 흑암의 세력이 무너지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돼 있는 거예요. 임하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세 번째로, 그러면 이 성령 충만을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누릴 수 있느냐? 성령 충만을 누리는 길이 있어요. 이 성령 충만은 누구에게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만이 누릴 수 있는 축복이, 그 특권이 이 성령 충만이에요. 하나님 자녀만. 언제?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믿을 때에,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8절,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이잖아요. 말씀 한번 보실까요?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8절. 1장 4절에 보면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결국 약속하신 그 말씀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 언약을 붙잡은 사람들에게 뭐예요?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1장 14절. 1장 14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1장 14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뭐 했다고요?
기도에 힘쓰더라.
기도에 힘쓰니라. 언약을 붙잡은 자에게 성령 충만이 임하고 기도할 때에 성령 충만이 임하고. 자, 근데 무턱대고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보통 대부분 무턱대고 기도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뭐냐면 기도 이전에 사도행전 1장 1절이 먼저 돼야 돼요. 사도행전 1장 1절은 무엇을 말씀하는 겁니까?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그 먼저 쓴 글은 무엇이죠? 먼저 쓴 이 사도행전의 기록자가 누구예요? 누가? 의사 누가? 이 누가가 먼저 쓴 글, 사도행전 이전에 쓴 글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게 뭐냐면 누가복음서예요. 이 누가복음에서는 무엇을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다라는 걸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도하기 이전에 뭐부터 해야 되냐? 바른 복음을 체험하는 게 먼저예요. 그게 기도의 준비고 기도의 어떤 면에서는 모든 것이에요. 바른 복음 체험하는 게. 그러고 나서 뭐 해야 돼요? 바른 복음을 체험하고 가장 먼저 예배의 축복부터 회복이 돼야 돼요. 오늘 우리 전도자 대회 메시지에서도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 주셨어요. 바른 복음 체험, 기도 이전에 예배의 축복을 회복해야 돼요. 왜냐? 기도 이전에 왜 예배가 먼저냐? 예배 때에 우리에게 뭐가 돼요? 영적 상태가, 우리의 영적 상태가 회복이 되고 치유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 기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기도의 시작은 뭡니까? 기도의 시작은 딱 정확한 언약을 붙잡는 것이 기도의 시작이에요. 요한복음 15장 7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고 돼 있잖아요. 말씀이 임한 사람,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말씀을 붙잡았다면 그때부터 기도를 시작하는 것이다. 무엇을 근거로요? 하나님이 하신 그 말씀을 근거로, 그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다시 말해 기도의 시작은 말씀 편집부터 되어져야 돼요. 말씀 편집. 말씀 편집이 뭐예요? 말씀 정리. 내게 언약의 말씀이 딱 정리부터 되어져야 기도가 시작될 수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 올바른 기도 제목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예수님이 마태복음 6장에, 그러니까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은 어마어마한 개혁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예수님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산상수훈 뭐 이렇게 부르는 마태복음 5장부터 시작해서 이 마태복음 5장에 모든 우리의 각인, 뿌리, 체질을 다 뒤집는 말씀이 뭐냐면 마태복음 5장, 6장, 7장 복에 대한 개념을 바꿔주시는 게 마태복음 5장이잖아요. 6장은 기도에 대한 것을 완전히 뒤집어 버렸어요. 이 6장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 그거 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 이교도들, 이방인들이라고 하는 그 원문을 보면 번역을 세밀하게 들어가면 이방 종교인, 이교도 이렇게 번역이 되어져야 돼요. 그냥 이방인이 아니고 종교인들, 하나님 없는 종교인들이 구하는 것은 의식주 문제를 구하는 것이다. 근데 너희가 하나님 백성이면 그런 것은 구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이 책임진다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를. 그리고 올바른 기도 제목을 갖도록 기도에 대한 모든 것을 다 뒤집어 버렸어요. 다 의식주 구하는데 그 먹고 입는 거 마시는 거 그런 거 걱정하지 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 언약을 붙잡고 올바른 언약 붙잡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성취될 언약 붙잡고 기도하라는 거죠. 그게 기도의 시작이에요. 그러면서 기도의 여정은 무엇이냐? 어떻게 기도를 누릴 수 있냐? 언약 붙잡고 정시로 막 뭐 1시간, 2시간 이렇게 기도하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기도는 양이 아니라 기도의 질이 중요해요. 뭘 기도하느냐?
정확한 언약이면 1분만 집중해도 하나님과 통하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전도자대회 메시지 때 서대성 목사님 뭐라 그랬냐면, 본인은 막 이렇게 산기도 막 이렇게 하면서 막 1시간 2시간 막 기도하는 그런 게 이제 습관이 돼 있었는데, 유 목사님 만나고 나서 메시지 듣는데 1분만 기도해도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그게 도저히 자기랑 안 맞았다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렇게 그 소위 말하는 신령한 목사님들, 영성 있는 목사님들 목소리는 대부분 막 걸쭉 기도를 많이 해가지고 걸쭉한데, 유 목사님은 까랑까랑 하잖아요. 아, 저분 기도를 안 하시구나.
<laughs> 아, 그랬대?
<laughs> 기도를 안 하시구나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수업 시간에도 그런 말씀하셨지만은 딱 이제 잠자기 전에 메시지를 이렇게 틀어놓고 탁 테이프 틀어놓고 이렇게 딱 누웠는데, 누워있다가 한순간에 벌떡 일어났대요. 유 목사님 그 이제 메시지 마칠 때 기도하는 그 메시지 끝나고 기도하는 그 기도 소리를 듣고 벌떡 일어날 거예요. 누워있다가 벌떡 일어나서 그거를 다시 받아 적었다는 거예요. 근데 서 목사님 표현이죠. 단어 하나, 문장 하나, 쉼표 하나, 토시 하나 빼지 않고 다 버릴 게 없더라는 거예요. 다 언약이더라는 거예요.
음,
자, 본인은 막 2시간씩 막 이렇게 기도를 해도 이 기도하지 못했던 내용들인데, 그분은 그 메시지 마치고 잠깐 기도하는 1분 안에 모든 기도 제목이 하나님과 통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보고 그때부터 이제 메시지 시작 전에 하시는 기도, 마치고 하시는 기도를 다 이렇게 녹취를 하셨대요. 그래가지고 나온 작품이 이제 그 언약 기도 소책자 작품이라는 거죠.
음, 음,
그걸 이렇게 보면서, 그걸 들으면서 우리 115 운동, 이게 그냥 막 1분, 하루에 1분씩 5번 기도하자 그게 아니고 정확한 언약을 붙잡은 언약의 백성이라면 그렇게만 해도 하나님과 통하기 때문에 막 뭐 산에 가서 기도할 필요 없고 굶으면서 기도할 필요 없고, 그 막 산기도, 이 금식기, 특히 금식기도, 이건 무슨 땡깡 부리는 것도 아니고 막 금식기도 할 때 기도원 가서 금식기도 하는 사람들 주제가 뭔 줄 알아요? 다 그냥 소원, 자기 소원 성취라니까.
음,
아니면 원한을 풀어달라고 막, 특히 목사님들 막 이제 목회할 때 속상한 일들이 많으니까 막 이런 기도 많이 해요. 기도원 가서 들어보면 재미난 기도를 많이 해요. 막 저 김집사 저거 그냥 두실 겁니까? 하나님 손 대주십시오. 막 이렇게 기도하는 거 엄청 많다니까. 쌓인 게 많아가지고 그 원한 풀으려고 막 하나님 나의 원한을 <laughs> 들어주십시오. 막 이러면서. 근데 결국 금식하다 보면 이제 나중에 한계에 부딪히게 되면 하나님이 그 사람 상태를 바꾸는 거죠. 용서하여 주시고 사랑하여 주시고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내려왔는데, 내려오면 그게 일주일 못 가고 다시 그 인간 보면 또 도지는 거지. 해결이 안 되니까. 복음이 들어가야 올바른 기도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시기도 그걸 가지고 내가 이제 무엇에 오직 해야 될 것인가. 24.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25. 그럼 기도의 결과로 영원한 응답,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재창조 역사 뭐와 관계 있냐면 응답 중에 응답은 증인되는 거예요. 증인. 그래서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생명 살리는 거, 그게 응답이에요. 기도의 결과라니까. 기도의 결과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고, 기도의 결과로 다락방 문이 열리는 거고, 기도의 결과로 지교회가 세워지는 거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내 소원 이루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가 확산되는 게 기도의 결과예요. 그게 우리가 누릴 응답이고.
뿜뿜뿜.
자, 결론적으로 성령이 누구며 무엇을 하시는지 우리가 알았다면 이제 우리는 한 가지만 하면 됩니다. 그게 뭐예요? 성령 충만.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주신 마지막 강단 메시지예요. 마지막 강단 메시지. 예수님이 주신, 그리스도가 주신 마지막 강단. 오직 성령, 오직 권능, 오직 증인, 세 가지 주제. 오직 성령. 뭐예요?
망했다.
뭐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라.
친구한테
다시 말해 하나님이 만드신 나를 찾으라는 거예요.
때리지 말고 몰라세요.
오직 성령, 임마누엘, with 임마누엘 oneness, 그거를 찾아 누리라는 거죠. 오직 권능, 뭘 말하는 거예요? 왜 권능이 필요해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무엇 때문에요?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 그거 찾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권능이 필요한 거죠. 마태복음 16장 19절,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특권 주셨잖아요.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천국 열쇠, 그 이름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가지고 하늘 보좌의 문을 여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 나라의 일이 임하게 되고 그걸 보고 권능을 받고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어져요? 권능을 받으면 막 나에게 능력이 나타나서 병든 자가 치유되고 뭐 귀신 들린 자가 떠나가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고 그러는 게 아니고, 그런 일은 증인되기 위해, 증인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필요하면 행하시는 일들이고, 중요한 거는 뭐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 237 세계복음화를 향하여 병든 자를 살리고 후대를 미래 지도자로 세우는 그 방향을 향하여 나아가는 거. 그게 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의 현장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만드신 나를 찾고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을 찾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의 현장을 회복하는 요 것이 성령 충만이다 라는 거예요. 언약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그것이 성령 충만이에요. 막 불이 임해가지고 뜨거워가지고 눈물 흘리고 막 그게 성령 충만이 아니고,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상태, 그게 성령 충만 상태예요. 말씀의 흐름을 따라갈 수 있는 상태, 그 상태가 성령 충만의 상태예요. 말씀 흐름을 보고 인도받을 수 있는 상태, 그 상태가 성령 충만이에요. 증인의 길을 가는 상태, 전도자의 삶을 사는 상태, 그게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은 누구며 무엇을 하시느냐? 결국 성령은 하나님이시요 하시는 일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확장시켜 가시는 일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그 일에 성령 충만을 통해서 주역으로 증인으로 쓰임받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현장에 성령 충만 가지고 증인으로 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은 누구며 무엇을 하시는지 말씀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하나님은 구원 계획을 가지고 그 계획을 이루시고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지금도 그 계획을 실현해 가시는데, 하나님, 우리가 이 사실을 알고 그 일에 쓰임받는 주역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승천하시면서 주셨던 그 마지막 강단의 말씀을 우리가 늘 붙잡고 성령 충만 속으로 들어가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신 나를 찾고 하나님 주신 나의 것을 찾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현장을 찾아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